창원시 교육 예산 지원에 대하여 점검하고 교육청의 역할을 명확히 할 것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창원시에서 도교육청의 시비를 직접 지원하는 예산은 406억 원에 달합니다. 5년 동안 1,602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을 총 1조 2,935억 원이라는 잉여 재원을 교육청은 쌓아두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세수 증가와 학령 인구 감소가 맞물려 교육재정은 넘쳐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매년 지자체와 교육청을 대신해 재원을 부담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곳간을 더 채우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시민의 혈세는 학생뿐만 아니라 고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창원시는 청년과 성인 어르신들의 평생 직업교육에 더 힘써야 할 때입니다. 비정상적인 창원시와 교육청의 역할이 올해는 반드시 정상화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현재 동읍은 지역 발전을 위해 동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동읍구 덕산역 일원 철도 유휴 부지 및 덕산 주차장 이전 부지들이 개발되지 못한 채 대책이 없는 상황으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동읍구 덕산역 일원 철도 유휴 부지 및 덕산 주차장 이전 부지에 대한 활용 방안을 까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도시숲을 조성하여 지역 이미지를 바꾸고 어린이를 위한 물놀이 시설을 조성하여 젊은 세대들이 많이 유입돼 인구 문제 해결 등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어 도시숲을 조성해 주실 걸 제안합니다. 둘째, 주민들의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새로운 도시재생사업 진행 검토를 제안합니다. 셋째, 공공기관 시설인 동읍행정복지센터, 의창소방서 1구 동읍안전센터 등의 우덕산역 일원 철도 유휴부지 및 덕산주차장 부지를 활용하여 공공기관 시설을 이전할 것을 제안합니다.
창원시 노후주택 수도관 개량비 지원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준공 후 20년이 넘은 연립주택, 단독주택, 공동주택 등의 상수도 옥내 및 공용 배관은 곡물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수도 배관 교체는 단지나 입주자 자체적으로 교체를 해야 하지만 비용이 막대하게 소모되고 공동주택의 경우 동의를 얻어야 하는 단지 전체의 사업으로 시행되어야 하므로 쉽게 교체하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10년이 경과된 공동주택, 단독주택, 그리고 다가구주택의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을 위한 수도관 교체 비용의 지원이 절실합니다. 전수조사를 통하여 지원이 필요한 것을 선정하고 최대한 많은 수도관이 교체되어 맑은 수돗물이 각 가정에 공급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
농업인들은 현재 경제적 어려움을 넘어서 농업 경영의 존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은 창원시의 농업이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상황에서 2023년 창원시에서 고유가 비상 상황에 놓인 농업인들을 위한 지원 계획이 없습니다. 천정부지 치솟는 기름값에 농업은 경영 마진은커녕 일할수록 적자가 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농업 현장이 고령화와 인력난에 시달리는 중에 고유가 상황에 농사를 포기하는 농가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 한시적으로 농업용 맹세유 긴급 지원이 필요합니다. 도농이 상생하는 창원시가 될 수 있도록 제안한 지원 사업을 적극 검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학교 식자재 공급업계에 만연한 유령업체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고 아이들의 건강한 식단을 지키기 위한 밀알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령업체의 문제는 불공정 거래뿐만 아니라 식자재의 질에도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이에 창원시는 지도점검을 연중 실시하고 있으며 창원시 어린이 급식 관리 지원 1, 2센터를 운영하여 위생 영양관리 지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창원시의 이러한 노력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장기화로 원활하지 못했던 현장 점검과 현장 지도 점검의 어려움 또한 있습니다. 이러한 여건들로부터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식자재 납품과 관련 건전하고 내실 있는 운영이 절실합니다. 창원시와 교육청 등 관계기관이 함께하는 합동위생점검단 구성을 촉구합니다. 합동위생점검단 구성과 운영을 위해 수반되어야 할 조례 제정 등 제도적 장치 또한 함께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산 가포 신항 배후부지를 세계적인 크루즈 기항지로 개발하여 지역 균형 발전의 모범을 만들어가자는 취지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경남, 부산, 전남이 해양수산부와 함께 남해안을 세계의 으뜸 해양 레저 관광 벨트로 구축하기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경남은 부산과 전남을 잇는 허브로서 그 중심은 당연히 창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창원시가 크루즈 기항지로서의 역할을 강화한다면 동북아 중심도시 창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해양신도시와 인접한 가포 신항 배후부지를 기항 전략 부지로 조성을 위한 사업 추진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창원시의 발전 동력은 제조업과 더불어 서비스 산업이 기반되어야 합니다. 해양신도시와 가포신항을 한국형 하이트존과 연계한 크루즈 기항 전략 부지로 결합 개발 추진에 정책적 관심을 부탁드리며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의원은 창원시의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출산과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한 현 시점에서 외국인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환경 조성과 외국인 아동을 위한 교육복지 실현이 더욱 중요한 때입니다. 올해부터 도교육청에서 만 3에서 5세 외국인 아동을 대상으로 외국인 유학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관할인 어린이집에 다니는 외국인 아동에게는 보육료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 창원시에서는 불평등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린이집 외국인 아동의 보육료 지원 방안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외국인 아동들이 보편적 보육의 기회를 제공받고 평등하게 보호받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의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을 창원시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지역화폐 예산을 지속적으로 늘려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대해 일정 부분 효과는 당연히 나타날 것입니다. 이 효과가 경쟁력을 가진 효과가 아니라 인위적인 효과라는 데 있습니다. 이 돈이 이후에 우리에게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비즈는 단순한 기능, 발행 운영비뿐만 아니라 지역화폐의 고질적인 문제, 유통 단속을 위한 우리가 말하는 행정적 비용은 우리는 이 돈의 값어치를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도를 제외하고도 총 2,700여 건의 부정유통을 단속하게 되었고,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각 지자체에서 단속 공무원까지 배치하면서까지 행정적 비용은 전국적으로 얼마나 들고 있는지 확인되지 않고 있거든요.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하고 다시 생각을 시차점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이 지적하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초창기에 부정행위가 나왔고 이게 점차 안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점차 감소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발행된 누비즈는 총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법인에게 이렇게 큰 금액을 구매하도록 한 것은 맞는 것인가? 보다 많은 시민이 누비즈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오히려 구매 한도를 낮춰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은가 한 생각이 듭니다.
검토를 한번 하겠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을 대안으로 지금 하고 있는 온누리 상품권을 더 활성화해서 더 좋은 우리 시장경제, 바닥경제를 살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활성화가 안 되는 것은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걸 방식을 바꾸자는 거죠. 그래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지역별 특색 있고 지속 가능한 사업들을 발굴해야 합니다.
진해 군항제 축제의 기준을 마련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궁금증을 해소해보고자 합니다. 진해구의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시장님께서 어느 지역의 인구 밀집도가 높을 거면 생각을 하고 계시면 이런 데 대한 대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지금 저희 소방본부 그리고 각 부서에서 그리고 유관기관하고 협조를 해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년 다음 군항제를 위해서 시의원이라든지 주민이라든지 감사관이라든지 학계에 모두 모아서 이 축제 결산을 한번 도출해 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행사 끝나고 나면 그 결산을 한번 하도록 그래 할 계획입니다.
모든 축제마다 공무원 차출이 너무 많습니다. 피치 못해서 차출을 해야 된다 생각하면은 공무원에 대한 처우를 갖다가 정당하게 하실 용의는 없습니까?
필수 인력 외에는 최소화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화 인정 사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를 가지고 계십니까? 이전을 문제하기 전에 그 반대측 사람을 만나서 이곳에 설득해 보실 생각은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서로 윈윈 낼 수 있는 그런 최선의 답을 찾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진해 해군사관학교에 보면은 거북선 두 척이 있습니다. 이 정비가 끝나고 나면은 진해만으로 가져오실 그런 생각은 없으십니까?
진해의 그 관광 활성화에 기여한다면 기꺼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해와 연관이 있는 해군하고 해병대의 해군 해병대 박물관을 추진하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해병대 창설기념관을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순서를 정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께 해보는 것도 진해를 찾는 분들한테 관광적인 요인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창원교도소 이전과 관련하여 시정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창원교도소 이전 사업은 1991년 마산지방법원이 창원으로 이전한 이후 끊임없이 이어온 민원으로 창원교도소의 이전을 촉구해왔습니다. 그동안 사업비 추진이 부진하여 건축자재비 인상, 인건비 급등, 물가 상승 등으로 기획재정부에서 사업비 변경 승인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현재 어디까지이며 그 진행률은 어느 정도인지 소상히 답변을 부탁합니다.
조세재정연구원에 의뢰해서 사업비 변경 적정성 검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6월 중순에 사업비가 확보될 것으로 법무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창원교도소 이전 부지는 국유지로 어떠한 형태든 개발 사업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부지의 활용도 측면에서 보면 현재의 서마산 IC 구조상으로는 부지 개발 이익이 최소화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본부지 매각에 대비해 우리 시가 선제적으로 정부 관계기관과 협의하여 매입할 것을 제안합니다.
창원시 예산적으로 여력으로서는 현재 그 부지를 살 만한 지금 여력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시가 매입 개발 의향이 지금 현재로서는 어렵다면은 그 이전 부지에 대해 국가기관 유치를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장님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희망하는 그 국가기관이 있는지 저희들이 좀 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야영장은 3월부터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시기입니다. 4월부터 일부 시설을 개관한다 해도 제대로 된 프로그램이나 서비스를 올 한해는 제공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피해는 청소년이나 이용자들에게 돌아가게 되는데 이에 대한 시의 입장을 간략히 듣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4월달 정도는 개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창원시는 지난해 5만 7천 명이 현업하고 있어 도내 비중이 46.4%로 가장 높지만 별다른 인센티브가 없는 실정입니다. 도 차원에서 보조해주는 방법도 건의해봅니다.
경남도와 좀 상의해서 좀 하는 방안도 한번 저희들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교복비 지원 예산 42억 원 중 절감 예산으로 소외계층을 위한 다른 복지 예산으로 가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비용을 그 경남도 교육청에서 부담하는 방안을 경남교육감과 같이 한번 상의를 해서 적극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고운 작은 도서관과 신추산 작은 도서관이 개관하여 민간 위탁 운영 심의가 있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최소한의 소통과 필터링 과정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객관적인 자료들로 그 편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SM하고 계속 사이가 안 좋다는 말을 너무나 머리가 아프게 들었기 때문에 손을 떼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 시행사가 아마 다른 이름을 내서 들어온다면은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여지를 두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우려가 돼서 하는데
그 위원회를 구성해서 최종적으로 확정할 예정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의견을 넣어주시면 그대로 저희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 당시에서는 마산 창원 진해 분리된 상태에서 주도권을 경상남도가 쥐게 되었습니다. 이제 통합이 되었으니까 시장님께서 이거 우리가 주도권을 갖겠다, 좀 권한을 내려달라 이런 의사는 없으십니까?
원래 핸데서 책임감을 갖고 문제 해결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창원시가 발벗고 정부에 요구 안 하면 그 누구도 들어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경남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뒤에 좀 지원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임 시장님들 다 같은 스탠스였거든요. 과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해결하겠다,
중앙정부에 좀 직접 나서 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요청하셔야 됩니다. 같은 세금을 걷어서 영종대교, 인천대교는 지원해주고 마창대교는 수수방관하게 한다는, 그래서 그 목소리 좀 한 마음 한 뜻으로 같이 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민자 투자 사업에 대한 전문 기관이나 전문 집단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해양신도시도 그렇고 웅동도 그렇고 마창대교도 그렇고 하는 것마다 이렇게 우리가 민자사업에 발목을 잡혀가지고 정말 필요한데 돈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업이 정상 추진되었을 때 경우에 가져왔을 편익을 보고 이 행정에 투입됐던 행정력을 보면 이만큼 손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실시협약하고 뭐하고 다 비공개입니다. 이런 거 좀 공개적으로 좀 해주시고요. 전문기관이 이 민자사업의 의향서를 평가할 수 있는 책임지는 자리에서 있는 그런 창원시를 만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100% 동감합니다.
웅동지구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민원 해결하지 못한 거와, 두 번째는 2013년 말에 글로벌 테마파크가 언론에 보도되고 민간 사업자가 글로벌 테마파크 추진 불가 선언을 합니다. 이 한 3년 동안을 지연을 함으로 인해서 민간 사업자에게 막대한 피해를 야기시켰고, 거기에 사업 계획이 돼 있었고 투자 유치돼 있던 것을 취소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였냐면은 2008년도에 부지를 받아서 보상을 받았어야 할 어민들이 이로 인해서 전혀 받지 못한 거예요. 근데 분명히 시기는 이미 진해 시장제로부터 2022년 3월까지 특정 시기에 발표하고 그 당시에 그 해당 공무원만 언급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공무원들은 왜 자기만 이래야 되는 것이냐, 왜 자기만 처벌받아야 되는 것이냐, 왜 내 이름이 언급돼야 되는 거냐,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결과 발표 시에는 이와 종합적인 대안 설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감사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의원님 말씀 검토하겠습니다.
그 감사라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정상화 공적인 목적이었고, 그리고 창원시에 뭔가 득이 되는 결과가 돼야 되는데, 이번 중간 감사 결과를 보면 결국은 사업 시행자 취소를 도와주는 감사 결과가 됐습니다. 이게 동의하시나요?
향후 감사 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검토해서 결과를 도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시행자 취소를 추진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창원시가 정상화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제 계약 내용에 따라서 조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한계를 좀 갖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봅니다.
원전 해체 산업도 상당히 대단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와 관련해서 울산시에서 빠르게 좀 선점하고 있다고 보는데 이런 산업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창원경제 부활을 위해서는 산업 파급력이 크고 고용 효과가 큰 가전, 기계, 자동차, 조선 산업들을 중심으로 우리 창원시의 전략적인 지원 체계 수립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시장님께서 날로 강조하시는 원자력 산업은 산업의 특성상 그 확장성이 낮고 핵발전 폐기물로 인해서 넘어야 할 산이 엄청 많습니다. 창원경제 부활이라는 전략정책 수립 시에 산업 발전의 기여도와 확장성, 고용 효과 등을 잘 검토해서 시정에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힘을 합해서 창원 산업을 잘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쏟아지는 일회용 쓰레기들이 폐기물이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말씀.
북면초등학교 하천 분교에 지금 다회용기 수거 세척 시설을 거의 지어가고 있고 4월 말에는 준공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서하고 국장이 적극적으로 노력해서 실현해 보겠습니다.
야외 운동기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를 혹시 아시죠? 저런 식으로 운동기구마다 관리부도를 하게 되면 고장이 났을 때 신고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의회에서 조례를 어렵게 제정을 하면 이를 이행하는 것이 집행부 책임 맞죠?
조례에 따른 세부 계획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적기하게 판단해서 의원님 조례에 맞게끔 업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쇠퇴해가는 진해지역 경제 활성화와 관광객 재방문을 위한 관광상품과 컨텐츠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다가오는 제61회 군항제는 국내외 관광객 450만 명 유치를 목표로 하고 2026년까지 1000만 명 달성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시사철 관광객이 찾아오고 재방문하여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관광상품과 컨텐츠 개발이 필요합니다. 카페리 운항 재개 및 시티투어버스와 연계한 관광상품 추가로 옛 명성을 찾아야 합니다. 진해루는 불꽃쇼를 주기적으로 하는 상품을 개발해야 합니다. 진해 연도 여자 상여소리를 복원하고 재현하여 무형문화재로 등록, 관광상품화하여야 합니다. 관광 활성화는 서비스 수지 적자를 개선하는 방안입니다.
저는 오늘 전기 이륜차의 보급과 이용 활성화를 위한 지원 조례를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코로나19를 거치면서 배달의 활성화로 인한 이륜차의 이용의 증가는 사회적인 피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먼저 대기오염입니다. 두 번째는 소음공해입니다. 이륜차가 사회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전기 이륜차의 적극적인 보급과 이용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반면 우리 시는 가장 먼저 친환경 도시로 나아가고자 했지만 전기 이륜차 보급은 더디기만 합니다. 적극적인 배달 이륜차 보조금 홍보와 지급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전기 이륜차 보험 개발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적극적인 전기 이륜차 충전시설 보급이 필요합니다. 배터리 교환 방식이 대안으로 등장하였지만 통합된 운영과 보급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적극적인 전기 이륜차의 보급과 지원 사항의 조례를 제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수도권에 집중된 인구와 개발을 탓하며 불허할 뿐 정작 창원을 잘 이해하고 그 역사를 알려는 조그마한 노력조차 하지 않고 있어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우리가 발붙이고 사는 이 삶의 터전을 잘 알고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창원 봉림동을 시작으로 마을교과서가 발행되고 실제 관내 학교와 지역 주민들 교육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마을마다 마을교과서가 편찬된다면 우리 창원을 문화도시, 이야기 있는 아름다운 도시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역 소멸을 늦추고 양심을 키우는 작은 행동으로 마을 교과서 만들기를 적극 건의하면서 저희 5분 발언을 마칩니다.
해군의 도시인 진해는 해군으로 인해 지역 경제와 안보 그리고 지역민의 삶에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성장을 하였습니다. 또 진해 덕산 비행장에서 해병대가 창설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진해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성장을 하였지만 군에 대한 역사를 정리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해군 박물관을 해병대와 함께 해군 해병대 박물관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형 항공모함이 건조된다면 5천여 명의 인구 유치 및 지역 경제에 활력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진해 해군사관학교도 해군의 협조만 된다면 전국에서 유일한 군연계 관광을 이끌어낼 것이라 자부합니다. 해군 해병대 박물관을 만들어 창원 관광을 활성화하는 사업으로 추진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경남개발공사와 창원시에 대한 사업시행자 지정 취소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이 사업에서 손을 틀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원 감사에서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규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창원시 감사는 전임 창원시 행정의 잘못이라는 모순되고 편향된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잘못된 감사를 솔직히 인정할 것을 기대하며 창원시는 사업시행자 지위 유지와 재지정을 위해 비상각오로 총력 대응하라. 잘못된 감사를 추진하고 공개적으로 발표한 감사관을 엄중히 문책하라. 창원시의회는 최종 탈락할 경우 행정사무조사 특위를 구성하여 그 책임을 명백히 규명하라.
저출산 흐름의 지속과 고령화의 진전으로 생산 연령 인구 감소, 축소 사회 도래, 초고령 사회 진입 등 3대 위험 요인에 직면해 있습니다. 109만에 달하는 거대 도시였습니다만 지금 인구 102만을 겨우 유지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난 민선 7기 시민 설문조사와 인구 정책 토론에서 나온 결혼 드림론 정책입니다. 홍남표 시정은 어떤 정책을 수립하셨습니까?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끌 정책을 만들어 주십시오. 본 의원은 당면한 저출생 위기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않으면 창원특례시의 미래가 없을 것이라는 점에 강력한 우려와 경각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자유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창원 3.15 불꽃 문화제 신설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동안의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3월 15일은 국가기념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3.15 의거일을 기념할 수 있는 역사 문화적 콘텐츠가 전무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3.15 불꽃 문화제 신설을 제안합니다. 전 연령의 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역동적인 불꽃 문화제를 통해 가시적인 경제 유발 효과와 더불어 지역 문화를 창달하고 공동체 의식을 함양시킬 수 있습니다. 마산만 위에서 펼쳐지는 화려하고 장엄한 불꽃은 창원특례시의 역사와 정신을 의미하고 문화와 산업을 상징하는 심볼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불꽃 문화재 신설은 창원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을 높이고 원도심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